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TSMC가 미국의 뒤통수를 때렸다. 2. 애플의 파산 위기. 얼마 전 버크셔 해서웨이의 3분기 투자 보고서가 공개되면서 전 세계 경제 전문가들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많은 분이 아시는 것처럼 버크셔 해서웨이는 역사상 가장 뛰어난 투자가라고 불리는 워런 버핏의 회사로 그가 최대 주주자 CEO로 몸담은 기업입니다. 그런 만큼 분기마다 발표되는 투자 보고서는 기관이나 투자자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이번 투자 보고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이슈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기술주에는 투자하지 않는다는 그의 철칙을 깼다는 점에서도 주목되고 있지만 그와는 다른 의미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위대한 투자자도 실수할 때가 있다거나 워런의 감이 예전 같지 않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워런 버핏이 5조라는 막대한 투자금을 손절매할 위기에 처했다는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엇 때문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버크셔 해서웨이의 보고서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산업군은 IT와 금융, 필수소비재 등인데요. 이중 논란이 되는 것은 TSMC입니다. 대만의 반도체 기업인 TSMC는 파운드리 분야의 세계 1위를 지키고 있는 곳으로 2022년 기준 53%의 막강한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는 업체입니다. 애플이나 퀄컴, AMD 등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으며 한국의 삼성 역시 TSMC의 고객사이자 경쟁사이기도 한데요. 덕분에 한국인들에게도 TSMC라는 이름은 그리 낯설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현재 TSMC와 삼성이 여러 공정을 놓고 경쟁 중이라는 것입니다. 삼성의 경우 4나노 공정의 수율과 성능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나 3나노 이하급에서는 TSMC보다 한 단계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지난 6월 세계 최초로 3나노 반도체 양산에 성공한 삼성은 이미 고객사를 확보할 수 있을 정도로 운수율을 끌어올린 상태이지만 TSMC는 지난 9월 양산하려던 계획을 연내로 연기한 상태입니다. 삼성은 원하는 만큼 수율 확보가 되지 않는 4나노 공정을 위해 최근 미국의 실리콘 최전선과 협업한다는 내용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미래 먹거리이자 이제는 필수 소비재로 분류해야 할 반도체 분야에서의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올해 다운 사이클이 본격화되었다는 평가가 있어서 왔습니다. 전체적인 수요 감소와 공급 과잉으로 이른바 혹한기에 들어서고 있다고 전망하는 이들이 많았는데요. 해당 분야가 한국 경제를 떠받치는 버팀목 역할을 하는 만큼 우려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그러나 이번 버핏의 투자로 반도체 산업의 가치는 제고되고 있습니다. 투자 전문가들은 지금을 침체기가 아닌 매수 적기로 봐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를 증명하듯 글로벌 헤지펀드사인 타이거펀드 역시 해당 분야의 주식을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기차와 자율주행, IoT를 비롯해 4차 산업 전반에 드는 반도체는 이제 필수 소비재로 분류되어야 하며 미 중의 반도체 산업 충돌기가 지나가면 다시금 가치가 부각될 것이라는 예측 때문입니다. 특히 TSMC는 올 3분기에도 전년 동기 대비 향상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버핏이 TSMC가 가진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과 안정적인 배당의 매력을 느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배당의 매력을 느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업은 안정적이고 여전히 많은 고객사를 두고 있는 데다 4나노 부문에서는 삼성보다 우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그리고 삼성이 4나노 공정에서 고전하고 있는 것 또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하지만 반도체의 나노 공정은 숫자가 작아질수록 초미세 공정에 해당합니다. 현재 삼성은 2023년에는 3나노 2세대, 2025년에는 2나노 공정 돌입 계획을 내놓은 상태인데요. 그만큼 초미세 공정 기술에 있어 TSMC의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TSMC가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초강자임이 틀림없지만 초미세 공정인 3나노 분야에서는 확실한 주도권을 잡지 못하고 있으며 애플, 인텔과 같은 주요 고객사의 주문 물량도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게다가 앞서 언급한 것처럼 TSMC는 예정되었던 3나노 공정의 양산 시기조차 미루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아직 양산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3나노 웨이퍼의 가격을 당초 예정보다 25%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삼성이 이에 따른 반사이익을 받을 것이라는 기대도 흘러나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발 리스크도 생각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대만에 대한 야욕을 감추지 않는 중국은 매년 신년사를 발표할 때마다 대만과의 통합을 언급해 왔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대만 인근 해안에서 무역 시위까지 벌이기도 했는데요. 이 같은 양안 관계의 갈등은 TSMC엔 악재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이 당장 대만을 침공하지는 못하겠지만 전쟁마저 불사하겠다는 시진핑의 태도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키우는 요소가 됩니다. 더욱이 향후 TSMC가 대만 내에서 1나노 공장이라도 신설하게 되면 대만은 당장 전력난을 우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반도체 규제가 있으니 신규 공장은 미국이나 우방국에 건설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 가장 먼저 신설될 TSMC의 해외 생산 기지는 일본 규슈로 오는 2024년 말부터 가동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공장 확충도 일본 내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때문에 TSMC는 부랴부랴 생산기지 다각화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정에 대해 우려의 시각이 많은데요. 알다시피 일본은 1년에도 여러 차례 지진이 발생하는 나라이며 규슈 지역은 바로 지난 10월에도 규모 5.8의 강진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건물이 흔들릴 정도의 지진은 정전을 동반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정전은 반도체에는 치명적인데요. 작년에 TSMC 공장이 위치한 대만 타이난 과학단지의 정전으로 약 6시간 정도 전기 공급이 끊긴 일이 있었습니다. 이 일로 TSMC는 무려 약 393억 원의 손실을 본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반도체는 미세공정의 특성상 매우 짧은 시간에 정전도 큰 피해가 발생합니다. 공정 중이던 웨이퍼를 폐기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가뜩이나 지진 피해가 잦은 일본에 그것도 유독 지진 발생 횟수가 많은 규슈 지역에 들어서는 반도체 공장, 과연 괜찮을까요? 현재 TSMC의 주요 고객사인 애플과 인텔이 3나노 주문을 취소하고 있다는 점은 생각해볼 여지가 많아 보입니다. 일본 역시 과거의 영광을 되찾겠다며 정부와 8개 기업이 합작 법인을 설립해 2나노 개발에 뛰어든 상태인데요. 2027년부터 본격 양산할 계획이라고는 하지만 현지에서조차 중국에도 밀릴 위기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중국조차 넘기 어려운 상황에 한국을 어떻게 이기겠냐는 자조적인 비판이 나오고 있기도 한데요. 일련의 사항들을 살펴보면 현재로서는 TSMC가 전체적인 파운드리 시장의 강자로 군림하고 있지만 보다 높은 기술을 필요로 하는 3나노 분야에서는 삼성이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현지 매체들마저 한국과의 기술 격차가 20년은 될 것이라며 세금 낭비에 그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즉, 야심차게 부활을 외치고는 있지만 스스로 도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요. 이런 분위기를 감지한 듯 해외 VIP들은 성지 순례하듯 삼성의 평택 캠퍼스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해외 주요 인사들마다 삼성의 핵심 시설을 둘러보길 요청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런 소식들을 두고 전문가들은 반도체 협업을 위한 움직임으로 해석합니다. 평택은 세계 최대의 반도체 생산기지로 디램을 비롯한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지난 5월 방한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필두로 독일의 프랑크 발터 슈타인마이어 대통령, 그리고 최근에는 산체스 스페인 총리 등이 방문해 향후 반도체 분야의 협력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의 평택 캠퍼스가 해외 유력 인사들의 필수 탐방 코스가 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삼성의 입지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전체 완공이 되지 않은 평택 공장은 1에서 3라인만 가동 중이지만 최첨단 시설이 집약되어 주요국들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 같은 한국 반도체 산업의 위상은 ASML의 투자를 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반도체 노광 장비를 생산하는 ASML은 세계 반도체 장비 분야에서 시가총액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초미세 공정 구현에 꼭 필요한 극자외선 노광 장비를 독점 생산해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한국의 삼성이나 SK하이닉스는 물론 대만의 TSMC 역시 ASML의 노광 장비가 없으면 차세대 파운드리나 디램 생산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한 대에 수천억 원이나 하는 가격에도 장비를 확보하기 위한 글로벌 기업들의 경쟁이 심한 것인데요. 이런 상황에 반도체 산업의 슈퍼 을로 통하는 ASML이 경기도 화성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투자로 한국은 반도체 분야의 가치사슬을 구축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유의미한 것은 ASML이 건설하는 반도체 클러스터가 단순한 생산 기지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재제조 센터와 기술 트레이닝 센터 등이 함께 건설될 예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공급망만 강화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미래 기술을 위한 공동 협력을 목표로 한다는 것입니다. L 같은 ASML의 행보는 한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밝히는 것이기도 한데요. ASML의 노광 장비를 비롯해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소재 부품 공급망이 강화되면 초미세 공정인 3나노 시장 선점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TSMC가 주춤한 이때라면 말이지요. 3나노 기술 부문에서 한 발 앞선 삼성이 TSMC와의 초격차를 유지할 절호의 찬스라는 것인데요. 이러한 관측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화성 반도체 클러스터엔 글로벌 반도체 장비 시장에 내로라 하는 기업들이 투자 중입니다. 미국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와 램리서치, 네덜란드의 ASML, 그리고 일본의 도쿄일렉트론 등이 그것인데요. 이들 기업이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전체 시장의 60%에 달합니다. 특히 노광 장비 부문에서 사실상 독점적인 공급을 하는 ASML까지 투자에 나섰다는 것은 기술과 공급망 부문에서 삼성과의 본격적인 협력을 염두에 둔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그만큼 삼성의 가치를 높게 본다는 방증이라 할 수 있는데요. 급변하는 반도체 시장 속에서 삼성전자가 독보적인 기술력을 구축해 어떤 흔들림에도 끄떡없는 초거대 기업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애플의 최대 협력 업체인 폭스콘의 중국 정저우 공장에서 발생한 시위 여파로 아이폰 프로 생산량이 크게 줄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 현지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를 인용해 애플의 제조 중심지인 정저우 공장의 혼란 때문에 올해 아이폰 프로 생산량 부족분이 600만 대에 달할 것이라고 보도했죠. 삼성을 초토화하겠다는 폭스콘의 운명이 오히려 풍전등화가 돼 화제입니다.
이는 폭스콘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던 애플마저 위태롭게 한 상황인데 삼성엔 오히려 초대박 기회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폭스콘은 전 세계 120만 명의 종업원을 거느리며 애플, 소니 등 세계 굴지의 IT 기업을 고객사로 두고 연 140조 원의 매출을 올린 바 있습니다. 이에 많은 전문가는 삼성전자의 경쟁자는 애플이 아닌 제조 역량을 키우는 폭스콘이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순간에 몰락 위기에 처해버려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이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과도 무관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현재 중국인들은 카타르 월드컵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관중들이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축제를 망각하는 데 반해 봉쇄된 삶을 이어가고 있는 자신들의 처지가 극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도 카타르와 비슷한 장면이 노출되고 있는데 불과 이전이 열렸던 광화문 광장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가릴 것 없이 자유롭게 응원하는 모습이 화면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붉은색 티셔츠와 태극기를 가지고 빨간색 코로나 시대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는 봉쇄로 지쳐있는 중국인들을 더욱 좌절시킨 장면이었습니다. 3년간 이어진 제로 코로나 정책, 그러나 정책에 대한 회의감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SNS와 주요 언론사 웹사이트가 차단된 탓에 이제 코로나에 진입한 각국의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와중에 나라 밖 코로나 상황이 월드컵 중계를 통해 자국에 퍼지자 그렇지 않아도 봉쇄에 지친 중국인들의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도 베이징 곳곳에서는 식료품을 사재기하려는 주민들로 긴 줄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에 진출한 해외 기업에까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애플의 최대 생산기지인 중국 북쪽 한 공장은 최근 가동 중단에 돌입하기도 했습니다. 제로 코로나에 지체 노동자들이 임금 미지급과 처우에 대한 불만으로 시위를 벌이자 장저우시 당국이 이 같은 봉쇄 조처를 내린 것입니다. 노동자들은 경비원들을 밀치며 공장 탈출을 시도했죠. 폭스콘이 전 세계 아이폰 생산의 70%를 차지하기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폭스콘과 애플의 관계는 수십 년간 이어져 온 바 있습니다. 폭스콘은 1974년 플라스틱 부품 제조사로 시작해 컴퓨터와 통신 가전 분야에서 세계 최대 위탁 제조기업으로 성장한 상태입니다. 1988년에는 중국의 폭스콘 생산법인을 세우기도 했는데 1997년부터 애플의 컴퓨터 부품을 납품하면서 본격 성장 궤도에 올라선 바 있습니다. 폭스콘과 애플의 관계는 한 몸처럼 엮인 상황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로 아이폰 생산 속도가 30%가량 떨어질 것으로 예측되자 그 위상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서 중국은 시진핑 사면이 확정 이후 6개월 안에 봉쇄를 풀 것이라 기대했지만 최근 확진자가 하루 2만 8천 명 이상으로 치솟자 상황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4월처럼 상하이시 강력히 봉쇄하지 않을 경우 제로 코로나를 달성하기는 쉽지 않고 이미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을 지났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얼마 전 중국에서는 충격적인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장지호 폭스콘 공장의 직원 기숙사에서 버려진 물건이 산더미처럼 쌓여 거대한 쓰레기장이 된 모습이 포착된 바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간 노동자들이 기숙사에 남겨둔 물품인데 회사가 모조리 수거해 창밖으로 버렸던 것입니다. 폭스콘은 중국 전역에서 온 20만 명 이상의 근로자를 기숙사에 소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중순부터 외부와의 접촉을 차단하는 폐쇄루프를 가동했고 누나에 감염된 직원들이 곳곳에서 발견되자 많은 이들이 공포에 떨며 집단으로 탈출했죠. 이들은 코로나가 들여와 귀향했지만 진정되면 대부분 돌아갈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물건이 모두 버려지자 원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들은 노동자들을 한번 쓰고 버리는 소모품처럼 취급하는 회사의 인식이 드러났다고 주장했죠. 펑슈화는 귀향 노동자들을 불러들이기 위해 약 9만 원의 위로금 지급을 약속했고 시급을 약 5,700원으로 올려 신규 인력 채용에 나선 바 있습니다. 입사 후에 한 달을 채워 근무하면 약 56만 원의 수당과 격리 생활보조금 약 30만 원을 추가 지급하겠다는 약속까지 했습니다. 인력을 모으기 위해 퇴역 군인 등을 대상으로 호소문을 발표했을 정도입니다. 결국 입사 지원자는 10만 명이 넘어섰고 신규 채용은 중단됐죠. 약 일주일가량 기초 교육을 거친 뒤 생산 현장에 투입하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채용되지 않은 인력들이 대거 투입되면서 아이폰의 품질 관리에도 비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폭스콘은 보너스 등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확진 판정을 받은 직원과 기숙사를 함께 사용하게 되자 또다시 시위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최근에는 그 수위가 심해지면서 부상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최루액이 섞인 물대포를 쏘아대자 현장은 아비규환이 됐습니다. 결국 시위를 멈추고 회사를 떠나는 직원들에게 위로비 등의 명목으로 85만 원을 지급하기로 하자 일순간에 2만 명의 노동자가 공장을 떠나며 또다시 가정이 멈춰선 상황이 됐습니다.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등 연말 성수기를 앞둔 애플의 비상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장저우 공장은 아이폰 14 시리즈의 80% 이상을 생산하던 곳입니다. 최근 신제품을 출시해서 한참 효과를 받은 시기이지만 공급 부족으로 제품을 받기까지 한 달 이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질문해도 내년 초나 돼야 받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삼성전자의 반사이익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삼성은 최근 애플의 높은 충성도를 가진 이들에게 울타리를 넘을 시간이라는 광고했습니다. 이는 폭스콘의 탈출 상황을 광고에 빗대어 대중들에게 부각한 상황입니다. 삼성의 갤럭시 S23 공개 또한 2월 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작을 빠르게 공개해 점유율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 하는 것입니다. 폭스콘 회장은 삼성에 대항하기 위해 글로벌 연합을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부끄러운 제품 갤럭시를 사지 말고 아이폰을 구입하라. 한국인과 달리 일본인은 뒤통수를 치지 않는다. 5년 내로 삼성전자를 꺾겠다는 험한 발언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폭스콘은 스스로 노동자를 하찮게 여기며 몰락을 부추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저렴한 인건비와 오랜 노동이 가능한 나라들의 공정을 채웠고 하루 12시간씩 주 6일 근무시키며 노동력 착취를 일삼아 왔습니다. 이에 직원들의 잇따른 자살 문제가 사회 이슈가 됐을 정도입니다. 폭스콘은 중국에서 15개가 넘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60만 명 이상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인도, 말레이시아, 멕시코, 헝가리 등에도 공장을 두고 50만 명 이상을 채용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폭스콘 회장은 100만 명이 넘는 인력을 관리하는 것에 인간도 동물인 만큼 여간 골치 아픈 게 아니라는 발언에 구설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폭스콘의 제품 생산을 맡긴 미국 IT 기업들은 소비자들의 비판을 받고 있으며 비난은 애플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폭스콘 회장의 지나친 친중 이미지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시진핑과 매년 아이 만남을 이어오는 등 오랜 친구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폭스콘에는 중국 공산당 지부가 설치돼 있으며 등록된 당원만 3만 명이 넘습니다. 애플 또한 중화권 매출이 전체의 7%에 달해 유독 중국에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는 애플과 중국의 비밀 계약이 폭로되기도 했습니다. 2016년 체결한 애플과 중국 측의 320조 원 규모의 계약 내용입니다. 애플은 중국 제조업체에 대한 기술 지원과 부품을 더 많이 사용하는 조건으로 애플페이의 앱스토어 등에 대한 제재를 면제받도록 했던 것입니다. 애플의 비밀 계약 후 삼성폰의 중국 시장 점유율은 크게 떨어지기 시작했고 2년 사드 사태와 맞물려 0%대 점유율로 추락시킨 원인이 됐습니다. 최근 중국 내에서 삼성의 최신 휴대전화를 선보였지만 거의 나타나지 않은 것도 이런 이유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심기를 건드렸다는 이유로 강력한 불매 운동을 일삼아 왔습니다. 신장 2월 원자재를 받지 않겠다고 한 나이키가 불매 대상이 됐으며 위구르족 목소리를 낸 아디다스와 H&M도 타격을 입었죠. 하지만 자신들과 크게 엮인 애플만은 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 애플의 중국 판매 점유율은 35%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이폰 14 시리즈가 나온 이후 점유율 29%로 2위까지 올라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최근 10년간 중국 시장에서 아이 핸드폰을 3억 8천만 대나 판매한 상황입니다.
중국에서 아이폰 핸드폰을 구매하려면 약 1,102만 원 이상을 내야 하는데 이는 작년 중국 대졸자 평균 초봉과 비슷한 금액입니다. 그런데도 중국 정부의 은밀한 지원 속에 사회적 체면과 과시 성향으로 아이폰을 구매하게끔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에 몰방했던 애플의 선택은 최악의 상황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인도와 베트남으로도 눈을 돌리고 있지만 여전히 폭스콘과의 관계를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폭스콘 회장도 공장을 이전하지 않겠다며 버티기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2018년 이미 인도도 이들 공장을 개축하고 연 1억 2천만 대 생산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생산 측면에서 삼성전자가 애플보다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삼성전자는 베트남이나 인도 등에서도 평판이 상당히 좋아 모두가 일하고 싶어하는 기업으로 꼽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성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애플을 능가하는 전략을 구사하길 바랍니다.